자연을 지켜줘야 코로나 같은 것도 안 와. 야, 이 나무. 이게 더 내려오면 내려오겠다.
응?
나무까지가 더 자라면 막 내려오겠어.
어. 뭐 장미처럼.
이거 와이퍼 한번 해봐.
엄마 그러면 우리가 맨
뭘 하라고?
응.
마지막으로 오는 거야? 엄마 우리가 제일 마지막으로 오는 거야.
아니야. 오늘, 우리 아직 안 왔어.
소양이 이모도 우리랑 가까워.
네 번째 거? 우리가 네 번째 거야.
어우, 냄새 엄청나네. 여긴 누가 조경을 한 건데?
여기는 사람 사는 곳이나 딱 봐도.
음,
아빠 어떤 냄새 나?
<clears throat> 에탄올.
저거 와이퍼.
어?
아빠 어떤 냄새 나냐고.
알콜 냄새.
알코올 냄새.
나 방구 꼈어.
아니, 알콜 냄새 난다고. 알콜 냄새 나지 않니, 얘들아?
나 방구 꼈다. 그게 내 방구 냄새라고.
아니.